변태는 하지 않으나 세포 재생 능력은 뛰어난 아홀로틀을 소개할게요. 웃는 듯한 얼굴로 인기가 있는 아홀로틀은 멕시코 도롱뇽으로 우파루파로 불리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도롱뇽의 모습은 습지나 육지의 환경에 최적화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홀로틀이 서식하는 멕시코 중부 호수는 일정한 환경에 위험한 포식자도 거의 없어 서식 환경을 바꿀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겉아가미와 꼬리를 가진 올챙이 시절 모습대로 자라 귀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수원 고갈, 환경오염, 도시화, 외래종 침입 등으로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 야생에서 심각한 멸종위기에 처합니다. 우리가 SNS를 통해 보는 아홀로틀은 애완용으로 길러진 개체입니다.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되기 전 호숫가 사람들은 아홀로틀을 잡아 요리로도 이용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양서류는 개구리처럼 올챙이 모습으로 아가미 호흡을 하며 물속에서 생활하다가 변태 과정을 통해 폐로 호흡하면서 육지로 이동합니다. 깃털 모양의 아가미가 머리 양쪽으로 튀어나와 있고 아홀로틀은 변태 과정을 거치지 않아 육지로 갈 수도 없답니다. 이빨도 발달되지 않아 먹이를 빨아들이고 시력이 좋지 않아 야행성이며 어두운 수생 서식지에 잘 적응합니다. 특정 환경 조건에서 아홀로틀은 변태를 겪을 수 있으나 귀여운 모습은 사라지고 일반 도롱뇽과 닮아집니다. 폐가 발달하는 대신 아가미가 사라져 어쩔 수 없이 육지로 이동하지만 1년을 못 버틴다고 합니다. 양서류의 재생 능력이 꼬리나 다리 정도지만 아홀로틀은 죽지 않을 정도의 부상이면 거의 모든 부위를 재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회성이 아니라 100번이라도 완벽하게 재생할 수 있으며 다른 아홀로틀 개체에게 장기를 이식받아도 거부 반응이 없다고 합니다. 예일대 연구팀은 아홀로틀이 각종 장기뿐만 아니라 뇌 일부까지 새로운 뉴런으로 보충하여 재생하는 유전자를 발견했습니다. 아홀로틀의 뛰어난 재생 능력은 사람의 치료 연구에 도움을 줍니다. 과학 및 의료 연구자들에게 재생 유전자, 신경생물학, 줄기세포, 상처치유 등 다양한 분야의 발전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